안녕하세요. 실전 투자자 라상입니다. 포트폴리오를 공개하는 thirteen F 공시일이 오월 십오일부로 끝나게 돼서 이제는 우리가 주목하는 투자자들의 일 분기 포트폴리오를 모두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설립자 및 씨이오였던 빌 게이츠가 운용하는 빌 앤 멜린다 게이츠 재단의 포트폴리오를 한번 보고 시장을 바라보는 그의 view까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빌 앤 멜린다 게이츠 재단은 규모가 있어서 빌 게이츠가 모든 것을 운용하는 것은 아니고 빌 게이츠를 비롯한 여러 전문가들이 함께 운용하는 자산 포트폴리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포트폴리오 탑 텐 종목을 먼저 보시면 비중순으로 버크셔 해서웨이, 웨이스트 매니지먼트, 캐네디언 내셔널 레일웨이, 캐터필러, 에코랩, 월마트, 디어, 코카콜라 펨사, 마이크로소프트, 마지막은 크라운 캐슬 인터내셔널이고요. 여기서 낯선 종목인 캐네디언 내셔널 레일웨이는 북미를 관통하는 철도 기업이고, 에코랩은 식품이나 의료 등에 사용되는 물을 정화하는 수처리 기업, 일곱 번째에 위치한 디어는 농기계를 만드는 기업, 마지막에 위치한 크라운 캐슬 인터내셔널은 주로 통신타워를 임대해주는 리츠 기업입니다. 탑 텐 종목을 가져왔지만 총 보유 중인 기업은 열여덟 개로 다른 투자자들에 비해서는 종목 수가 많지 않고 탑 텐 종목의 비중은 구십오 점 구이 퍼센트로 굉장히 높습니다. 그 다음 가장 많은 종목을 가지고 있는 버크셔 해서웨이 비중이 과반 이상인 오십일 점 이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또 본인이 설립자 및 씨이오였던 마이크로소프트의 비중은 일 점 사칠 퍼센트로 의외로 굉장히 낮습니다. 그 다음 보유하고 있는 주식수랑 추정되는 평균 매수 단가를 곱해서 주식 가치를 계산을 해보면 달러로는 직관적으로 다가오지 않아 천이백 원의 환율을 적용해 계산을 해봤는데 일조 원 이상 가지고 있는 종목은 버크셔 해서웨이, 웨이스트 매니지먼트, 캐네디언 내셔널 레일웨이, 캐터필러까지 총 네 개 종목이고, 이 중에서 버크셔 해서웨이의 주식 가치는 십이조 천사백팔십오억 원으로 역시나 과반 이상입니다. 그리고 이번 이십이 년 일 분기에 보유 중인 주식에 대해서 어떻게 거래를 했는지를 보면 총 열 개 기업 중에서 비중 확대는 없었고 여섯 개 기업은 비중 축소, 네 개 기업은 변화가 아예 없었습니다. 주식수 기준으로는 버크셔 해서웨이 주식수를, 퍼센트 기준으로는 크라운 캐슬 인터내셔널의 퍼센트를 가장 많이 줄였습니다. 그 다음 이렇게 줄인 주식을 얼마 동안 오래 보유했는지를 보면 디어, 마소를 빼고는 십 년 이상 보유를 했고, 특히 웨이스트 매니지먼트와 캐네디언 내셔널 레일웨이는 이천이 년부터 이십 년 이상 보유 중입니다. 그 다음 추정되는 매수 단가를 통해서 수익인지 손실 중인지를 보면 올해 보유한 만큼 열 개 기업 중에서 아홉 개 기업에서 수익을 보고 있는데, 가장 수익이 큰 기업은 이천이 년부터 보유한 캐네디언 내셔널 레일웨이로 천오백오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얻고 있고, 유일하게 손실 중인 기업은 아이러니하게도 마이크로소프트로 마이너스 사 퍼센트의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탑 텐 기업 외에 이번 이십이 년 일 분기에 전량 매도한 종목들도 보시면 총 네 개인데 순서대로 캐네디언 퍼시픽 레일웨이, 알파벳 A, 텔레비사, 알파벳 C입니다. 캐네디언 퍼시픽 레일웨이는 지금 빌게이츠 재단에서 세 번째로 많이 가지고 있는 캐네디언 내셔널 레일웨이와는 굉장히 유사한 종목인데 캐네디언 내셔널 레일웨이는 비중 유지, 캐네디언 퍼시픽 레일웨이는 전량 매도한 상황입니다. 참고로 전량 매도를 한 캐네디언 퍼시픽 레일웨이는 빌 에크먼도 보유한 주식이긴 합니다. 그리고 알파벳 A와 알파벳 C 모두 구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보면서 매도를 했고, 마지막으로 멕시코 티비 채널 기업인 텔레비사는 이천이 년부터 근 이십 년 가까이를 가지고 있었지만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의 손실을 보면서 전량 매도를 한 상황입니다. 빌게이츠 재단의 포트폴리오를 보면 주식 비중을 많이 줄인 만큼 빌 게이츠와 이 재단은 앞으로도 주식시장이 좋지 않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고, 빌 게이츠의 최근 발언들을 정리해보면 가까운 시일 내로 세계적인 경기 둔화가 올 거라고 예상하고 있는데, 이러한 경제 둔화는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한 각국의 금리 인상이 이끌 거라고 하고, 이미 많은 돈을 풀었기 때문에 정부 부채 수준이 높은 만큼 지속적으로 긴축과 금리 인상이 이어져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빌 게이츠가 경기 둔화를 예상한 것뿐만 아니라 실제로도 테슬라 공매도 포지션을 잡은 걸로도 일론 머스크랑 종종 설전을 벌이는데, 여러 기사들을 종합해보면 초기에는 공매도 포지션 정리를 위해서는 오억 달러, 한화로는 육천삼백억 원 정도가 있어야 했는데 그래도 주가가 최저점에서보다는 회복해서 현재 포지션을 정리하기 위해서는 십오에서 이십억 달러, 한화로는 일조 팔천억 원에서 이조 오천억 원 정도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워낙에 빌 게이츠가 기존의 테슬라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이러한 입장이 놀랍지는 않고, 또 개인적으로 경기 침체를 별로 걱정하지는 않는 게 원래가 사이클처럼 움직이는 거라 항상 침체와 호황에 빠져있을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미국 시장에 한해서는요. 그리고 만약에 설령 경기 침체가 올해나 내년에 오게 되면 그때가 되면 경기를 살리기 위한 저금리 정책과 양적 완화를 다시 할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기 침체를 예측하기보다는 대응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또 하나의 기회로 삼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렇게 대비하기 위해서는 현금도 일부를 항상 유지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